안녕하세요, 엘리하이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. 똑똑한 사회 경섭쌤입니다. 반갑습니다, 우리 친구들. 자, 오늘은 새롭게 오 학년이 된 친구들에게 앞으로 한 학기 동안 선생님과 무엇을 공부하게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사회는 우리가 사는 세상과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에 대해 공부하는 과목입니다. 오 학년 사회는 크게 두 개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먼저 일 단원에선 국토와 우리 생활이란 주제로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의 모습을 살펴볼 거고요. 이 단원에선 인권 존중과 정의로운 사회라는 주제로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사람들의 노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일 단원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? 일 단원에선 국토를 공부하게 됩니다. 국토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공간이자 터전으로 영토, 영해, 영공을 포함하는 개념이에요. 일 단원에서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은 우리 국토의 위치와 영역, 그리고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사회는 구성원 모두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인권이라고 부르죠. 하지만 현실에서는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단원에선 모든 사람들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모습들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오 학년이 되면 사회는 이전과 달리 정말 많이 어려워집니다. 개념이 복잡해지고 배우는 내용도 많아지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때쯤 되면 사회를 싫어하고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게 됩니다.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한 가지를 이야기해주고 싶어요. 억지로 외우지 말고 이해하고 기억하는 사회 공부를 하자라는 겁니다. 단순히 요점 정리를 암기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의 모습을 이해하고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공부할 때 그게 진정한 사회 공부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. 사회는 사람을 공부하는 과목입니다. 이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선생님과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사회 공부를 해보자고요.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? 오 학년 사회 파이팅!